고순아? 왜 안 오지? 중간. 낮음. 됐다. 뿔이 하트 모양이야?
어?
어?
족바야.
<laughs> 안돼! 안돼! 아니 저 새끼들이 근데
족바야.
<laughs>
모피 내놔, 모피. 모피.
안돼! 가버렸어. 정록이 살았네? 게이득이야 정록이. 그렇지 그렇지. 정록이 게이득. 자, 니네 다 이리로 따라와. 아니 왜 여기까지 나왔어 다들. 다행이다 다행이다. Taming 된 걸 왜 안 잡아먹냐고요? 아, taming 된 건데 왜 잡아먹냐고? 죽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이왕 데려가는 김에 저 코뿔소도 하나 데려가 볼까?
그냥 오늘 브레멘 음악대 한번 찍어? 다 데리고 가면서?
주렁주렁 달고 가봐.
나쁘지 않지. 잡아 잡아. 안장류. 그다음에 매머드. 매머드 안장. 가죽, 섬유, 철죽에 10개. 별로 안 드네. <clears throat>
뿔소야, 일로 와봐. 빠르진 않겠지?
글쎄 모르는 거지. 왜 이쪽으로 안 들어가? <laughs>
빠르다.
빨라?
그것도 엄청 빠르다.
그 정도야? 섬유 140개. 섬유 개많죠.
어어어. 어어어. 어어, 나 꼈어.
가죽.
아, 미친.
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꼈어. 아. 아, 뭐, 장난. 하, 힐었어.
여기서 살아나, 여기서 살아나. 금방, 야, 이거 진짜 만들어 놓기 잘했다, 야.
그니까.
어? <laughs> 상전이!
상준이 죽었어?
예.
안 돼!
아니, 극혐이야, 여기 진짜.
그래, 내 상전이도 두 번째 상전이를 찾으러 가야겠다.
야, 이거, 제 티라노 맞는다. 어우씨. 헐. 이 미친 치킨 새끼가 진짜 돌았나. 야, 나 큰일났다.
왜?
나 슬슬 탈수야. 까먹고 있었네. 저걸 안 보고 있었어. 일단 먹는다.
<clears throat> 누가 자꾸 죽이냐니? 야생동물이 죽이는 거지. 쟤 지금 화났어. 누가 자꾸 우리 애들 죽이냐고 막. 시청자 중에 한 명이. 아니 뭐, 예. 야생동물이 죽이는 거죠? 빡치지 마. 우리가 더 빡쳐. 가죽이 아마 티순이 뱃속에 있을 텐데. 티순이 인벤토리에 가죽이 좀 있을, 800개 있네, 이분. 잡식성이야? 다 먹고 다녀, 그냥. 여기다가 <clears throat> 다시 넣고. 와, 오늘 맘모스도 타네요. 탈 거 다 탄다, 야. 내가 매머드 안장 하나 더 만들어 놓을게.
응.
대장간 안에 있다. 얼마나 많이 동물을 먹었으면은 가죽이 800개야. 됐어.
누가?
이리와. 티순이. 자, 체력이 1360? 의외로 별로 그거 없네.
넌 언제 되니? 밥 좀 그만 먹어, 돼지야.
보자. 짜잔. 고순이. 예이. 뭐야 이거. 아, 티순이랑 또 도킹했네. 됐다. 우와, 빨라. 근데 의외로 빨라 빨라 빨라. 쇼! 야, 열매 들어오는 것 봐라.
그냥 나무도 캔다는데 한번 나무 해봐, 나무.
나무? 나무도 캐. 다 돼. 야, 이거 그냥 쓸어 담는구만. 쓸어 담아 아주 그냥. <laughs> 아주 좋구만. 이거 레벨업이나 좀 시켜야겠다 이거 해갖고. 코순이가 체력을 일단 좀 많이 찍어놓고 이동속도 위주로 좀 찍어야겠어. 와, 이거 뭐 <laughs> 재배 수준인데. 한 바퀴 돌고 와야겠구만. 가자! 뭐 우와. 좋아. 돌멩이도 부수지 않을까요?
돌도 부수면 되게 좋은 건데.
하세요. 근데 여기 눈보라 친다?
여긴 비 오는데?
야, 여긴 빈데 저쪽 눈 지역 가면은 눈보라쳐.
어우.
와, 이거 씨. 짱인데? 잠깐만.
모피방어구 만들어야 돼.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다.
철개 많이 남았어?
철괴 보자. 철괴가 지금 몇 개 있지? 철괴 22개.
어림도 없는데?
그런가? 일단 여기다 일단 다 넣어보자. 철주개 23개고 천천히 하면 되지 뭐.
한 명당 한 60개 들어가.
한 명당?
어.
조금 그런 문제가 있겠는데? <clears throat> 일단 여기 코순이 뱃속에서 열매를 다 가져와야겠다. 반띵하자. 반띵합시다 우리. 많이도 있네. 많아 많아. 자, 그럼 여기다가 열매 때문에 무거워서 못 걷네. 세상에나. 탈 수 있지? 많이 먹어. 자, 이제 굶어 죽을 일은 없겠군. 그리고 여러분, 거짓말같이 비가 와서 갈증이 해소됐습니다. 보이십니까?
이거 물 못 담나?
모르겠다. 나도 담고 싶은데 안 되네. 그 다음에 아까 메갈로케로스였지? 어? 다시. 됐다. 집이요? 집 있어요. 지금 여기 잠깐 나와서 아지트 만든 겁니다. 오오오오! 이런 미친, 잠깐만. 어? 지랄하네. 너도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기절을 안 하네, 이 친구. 하나 더 던져야겠는데? 어디가? 이리와. 이리와! 안돼, 글로 가면 안돼! 이거 왜 안 맞지? 됐다. 이렇게 던져야 되는구나. 이거를 이렇게 해서 전갈. 왜 개겨, 전갈. 죽을래? 개기면 안 되지, 전갈. 얘 고기 먹겠지? 고품질 생고기가 마침 있네. 또 이런 식으로 또 전갈은 썩은 고기 좋아한다고요? 진짜요?
한번 줘볼까? 이거 있긴 해. 이거 내놔봐. 그러네. 상한 고기 먹네? 어휴. 니가 그러니까 전갈인 거야.
<laughs>
아니야, 저때 한번 잡아봤는데 썩은 고기만 먹진 않더라고. 먹긴 먹어. 어우, 시끄럽다 이거. 코끼리. 훌륭하구만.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저거 데리고 가서 애들 기절시키면 되는 건가? 아, 근데 전갈 가지고 뭐 될라나? 안장 가서 가죽이랑 섬유.
에머드 안장.
가죽, 섬유. 가죽이야 뭐 니가 많으니까. 가죽 내놔. 가죽 다 내놔. 너 쓸데없잖아. 혹시 섬유도 있냐 너? 섬유는 없네. 뭐 섬유야 금방 캐니깐 뭐. <clears throat> 드디어 그러네. 3인 멀티가 됐네. <clears throat> 몇 년 만이야 이게. 슉, 슉. 하!
뭐야?
왔구만. 어딨니? 녀석. 그래 그래 그래. <clears throat>
네가 왜 날 따르냐?
이리와. 이리와 새끼야. 이리와 새끼야. 맘모스한테 섬유 없냐고? 얘가 섬유를 얻는 것 같지는 않던데. 섬유가 아니라 집을 얻어, 집. 섬유는 아니야.
섬유 없는 동물은 없나?
글쎄 모르겠다.
그게 필요한데.
따라란 따라라따따. 따라와 임마. 섬유 얻는 공룡이 곰이라고? 걔는 공룡이 아니잖아 그러면. 아, 빅풋이라고 원숭이가? 하긴 이거 손으로 따야 되니까 섬유는.
<laughs>
그렇구만. 섬유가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코뿔소 한 마리 잡고 싶은데.
같이 잡아줄까?
응.
그래, 잡자. 같이 잡으면 되지 뭐. 야, 그리고 어?
그것도 암수로? 그것도 암수로?
그까지 암수로? 너무 많아지지 않나?
그래.
한 마리면 될 것 같아 얘는. 낫으로 식물 베면 섬유만 나와요? 아 맞다, 나 낫 만들어주기로 했었는데 까먹고 있었네.
응.
근데 대충 이렇게 손으로 몇 번 휘저어도 되긴 돼서. <clears throat>
저 코뿔소 저기 있다.
벌써? 걔 보고 있어봐.
제가 덫 설치해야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덫?
응.
쓰면 되지.
가죽, 섬유. 아, 너무 아이템이 많아. 글자도 많고. 됐다. <laughs> 예이.
정갈 안장은 쓰레기예요.
있으나 마난데? 별로 타고 싶지 않아요. 자, 됐다. 정로가 반갑다, 얘야. 잘 지냈니? 오, 씨발 뭐야.
여기가 어디라고 와?
야, 털가죽이야, 털가죽 어디 갔어?
먹었어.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먹었어.
티순이니? 얘 식탐 개쩌네 근데. 얘야? 털가죽 3개 얘가 갖고 있어. 식탐 벗어. 작살을 내버리는구만 아주. 깜짝 놀랐네. 아이 참나. 여기다가 다른 것도 좀 넣읍시다. 털가죽이랑 키틴, 방탄장갑은 넣을 필요 없겠다. <clears throat> 뭐가 이렇게 무게가 많이 나가지 내가 지금? 방패, 나무 왜 이렇게 많아졌어? 나무랑 돌? 돌이구만. 버려.
응.
됐다. 아니, 버리기보다는 또 여기다 넣어놔야겠군. 쓸 데가 있을 수도 있으니. 됐어. 우와, 이거 무슨 게임이에요? 네, 이거 공룡시대에서 생존하는 게임입니다. 딱 이거 한마디면 될 것 같구만. 정로가. 정로기. 짜잔. 가자, 정로가. 히리야. 정로기도 나무 캘 수 있나? 뭐냐 너? 와, 얘 뿔 개멋있어.
꿀.
얘도 나무랑, 얘는 집을 위주로 캐네. 나무를 캐는 게 아니라. 훌륭하구만. 아, 안 돼! 먹는 거 아니야, 그거. 아, 내 똥 여기 있구나. 미안하다. 하필 거기 올라갔을 때. <clears throat> 무게 좀 올려야겠다. 따따따 따라라따따. 됐어. 자, 이제 갑시다. 코뿔소. 코뿔소 잡으러 갑시다.
얍.
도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보자.
됐어.
돌 캐는 거 개멋있네.
어딨어?
저 앞에.
찢으러 가자. 자, 나 추워 근데.
나도.
얼어 뒤질 것 같아. 어딨어 코뿔소?
저 앞에 있긴 있는데 추워.
그냥 가자. 후딱 잡고 후딱 오자. 고고고. 혼자 있어?
응, 저기 앞 보이지?
나 안 보여. 광원이. 잠깐만, 저 티라노 아니냐 앞에?
어이? 맞네?
티라노가 왜 있지 저기? 야, 저기 진짜 난리나 전쟁터야 저기. 어딨어 코뿔소는?
저 옆에, 옆쪽에 있어, 걔.
앞장서. 나 따라갈게. <clears throat>
저 앞에 있는 거 보여?
아, 저기 있네.
내가 제일 쏜 다음에 따뜻한 데로 갈게.
아,
뛰어갈게.
그럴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추워가지고.
그래, 그러자 그러면. 그럽시다.
근데 저기 티라노 있네?
저 티라노 설마 우리 기지 와갖고 또.
아, 우리 기지에 티라노 둘이나 있으니까 그건 괜찮은데.
아니 근데 정록이랑 또 전갈 같은 애. 어! Oh my god. 쟤는 가방이 없다. 쟤는 가방이 없다. 씨발, 설마 저걸 나를? 나를? 설마 나야? 나야? 어! 티라노가 나 쫓아와.
No!
야, 티라노가 네가 반았던 코뿔소 죽였어.
안 돼!
너 어딨어?
나 저쪽 티라노한테 감싸줬어. 어? No!
큰일났다. 엿됐다 이거. 야, 늑대랑 티라노랑 한판 붙겠는데. 아니 저분 왜 나한테 저래? 이러면 안 되는데? 개판이네. 이쪽으로 차, 이쪽.
이거 우리 애들 데리고 와서 정리하자, 이 티라노들.
아니야, 일단 여기 애들끼리 한번 해보라 그래. 덤벼.
저쪽에 티라노 하나 있어요, 형 옆에.
알고 있어. 지금 잠깐만, 니네 둘이 설마 친구냐? 씨발. 이를 어쩌지? 큰일 났는데 이거? 게이득. 아! 도와줘! 안킬로사우루스. 얘가 안킬로사우루스야. 도와줘! 아! 씨발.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저 안킬로사우루스가 또 그래도 자기 방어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대단한 친구거든. 쟤가 티라노 같은 애도 가끔 정빵, 명치 같은 애 때려가지고 돌려보내고 그런단 말이야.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어우, 씨발, 큰일 났다. 아, 얘 쫓아오네. 얘를 또 누구한테 그거 하지?
안돼, 안킬로! 죽지 마라.
안킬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지에 늑대들이.
왜? 어? 아, 안돼! 이 새끼들이! 너 늑대 몰고 왔지?
아니야, 죽이고 있어.
안돼!
오케이.
아니, 더 있어. 뭘 오케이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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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물어! 그렇지! 정로가 잘한다! 그렇지! 브레멘 음악대 출발해! 이 기세를 몰아서
티라노까지.
작살을 내면은 이리와. 야, 이 새끼야, 일로와! 쫄아서 튀지 말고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되먹지 못한 파충류 새끼. 물어라! 그렇지, 몰아내, 몰아내! 박살을 내버리란 말이야.
어? 어?
키틴 개꿀.
<laughs> 정록이는 어딨어? 정록이. 설가죽 개꿀.
일단 여기다 다 넣어놔야겠다. 티라노 뱃속에 다 넣어놔야지. 안장을 재활용할 수 있게 해놓은 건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대단하잖아. 아, 근데 이거 빨리 어떻게 해서 털가죽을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맘모스를 잡으러 가자.
맘모스 잡아야 될 것 같아.
설가죽이 목표였으니까.
피 없는 것 봐. 체력 채워야지.
아, 모닥불이 이렇게 돼 있네?
왜?
몰라. 모닥불, 아, 내구도 달아서 이렇게 됐나 보다.
아, 이거 맘모스랑 그런 애들이 주변에 밟고 다니면 내구도 달아서 나중에 부셔져, 다 되면.
이러니까 못 찾았지.
이거 빨간색 눈 아파. 됐다. 너네, 야, 니네 뭐하냐? 업혔냐? 장난하지 마라. 뭐야, 뭐가, 뭐. <laughs> 미친, 뭐야. 티라노가 네발 짐승이네. 뭐야, 이거, 씨발. 착지보소. 잠깐만, 뭐야. 이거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웃긴, 우스꽝스러운 티라노가 완성됐는데? 뭐야, 이게. 아! 이 쌍! 하필 또 똥 꼬이는데 똥 싸네, 이씨. 야, 우리 맘모스 잡으러 가자.
응. 렉스 데려가야 되겠다.
근데 이러면
아니야, 렉스 데려가면 안 될 것 같아.
한 마리만 냅두자, 렉스.
아니, 여기다 그 매머드 지키게 냅두고. 아니, 근데 말이야, 나 왜 체력이 안 차지? 추워서 그런갑다.
추위 때문에 그래.
추워서 회복이 더딘갑다. 여기 잠깐 여기서 체력 회복 좀 하고 가야겠다. 에휴, 추워.
난 바지도 없어요.
바지 수리해. 다 티라노야 지금 여기 있는 공룡들은.
철개가 없어서 수리가 안 돼.
철개가 없다고? 이 주변에 철 같은 거 없을라나? 하긴 산 꼭대기 가야 되는데 여기서 엇들림 한번 하는가? 일단 매머드한테 그걸 해놔야겠다. 너 이동속도랑 체력 열매를 좀 넣어놔야겠다. <clears throat> 됐죠, 이 정도면? 무게는 아직 빵빵하네. 무게 530kg 들 수 있어. 대단하다. 보스는 언제 잡냐고요? 아자, 이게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얘 왜 이래?
뭐야? 누구야?
너 뭐니? 이 새끼가 이게?
잠깐 하지마봐, 하지마봐.
캥거루 아니야?
잠깐 하지마.
캥거루?
캥거루인데? 아, 왜 때려 또? 아, 잠깐.
아, ESC 눌렀는데 나갔어.
뭐하는 새끼야 방금? 잠깐만, 어디 갔어?
깜짝이야.
나 놀랬네. 나 처음에 티라노인 줄 알았는데. 여기 있다, 있다. 이게 뭐지 이 새끼? 개빨라. 저 한번 잡아볼래? 근데 쟤 잡아도 모피가 나올 것 같긴 해. 희한한 놈이 있네요 여기.
엄청 빠른데?
저게 한 명은 조종하고 한 명은 주머니에 탈 수 있대. 야, 저거 잡아야 된다 저거.
<laughs> 볼라로 잡자, 볼라.
볼라로 될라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새끼 잡자. 어머, 저 새끼는 꼭 잡아야 해. 잡아라 저 주머니. 포켓몬! 컴온! 근데 이게 볼라로 안 될 것 같은데 얘.
일로 온다. 해보지 뭐.
던져볼게. 됐다, 됐다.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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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laughs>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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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쓰러져? 됐다. 얘도 열매 먹겠지? 귀여워, 귀여워.
열매 많이 먹어. 어? 아닌데?
왜?
열매 안 먹는데?
왜 열매를 안 먹?
희귀버섯만 먹는다고요?
네?
희귀버섯이요?
뭐 피가 될 것 같은 느낌.
희귀?
그거 나 뭔지 알아.
나도 뭔진 아는데
거대 비버집에 있었어요. 근데 쓰레기인 것 같아서 하나도 안 먹었는데.
잠깐만, 이거 좀 레어한 애 같은데. 아,
아, 방법이 없는 건 아니다.
왜?
우리 집 근처에 거대 비버집이 있잖아.
아니 근데
형이 킬 당하고 가서
에? 저요? <laughs> 지랄 좀 하지 마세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면 좀 주변에서 구해볼까?
주변에 있을라나? 일단 내가 이거 내가 열매 많거든?
응.
기절을 풀진 않게 할 수... 늪지 나무를 캐면 희귀버섯이 나온다고? 여기 늪지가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쟤도 늪지구역에서 있어야 그 희귀버섯인지 뭔지를 처먹을 거 아니야. 그렇다는 건 뭐겠어. 주변에 늪지가 없네. 이런 미친 거. 맘모스, 늪지나무 맘모스로 캐고 오자고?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 하세야, 그럼 걔 기절 좀 시켜놓고 있어봐.
응.
내가 갔다 와볼게.
보고 있을게.
여기 주변에 없다고? 아, 나 근데 쟤 꼭 얻고 싶은데? 아, 정말 이 게임 별의별 게 다 있구나. 지금 저기 가고 있는데? 늪지대. 슉. 아, 새끼 뭐야 또. 겁대가리 상실해갖고 뒤질라고 이게. 야, 니가 랩터면 다냐? 랩터면 다냐고. 어? 니가 뭐 어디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모르겠는데 53짜리 랩터를 잡았어? 개쎄. 그냥 사기 덩어리. <laughs> 그냥 사기캐야 얘는. 지나다니면서 숨만 쉬어도 이겨. 비켜라. <clears throat> 그래, 농사 필요 없어. 엿될 뻔했네. 괜찮아, 괜찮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그럼 시겁했지. 아, 좀 나와라 이것들아.
좀 멀었어?
아니, 늪지대 가고 있는데 씨발. 아, 진짜 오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이 새끼 뭐, 꼈어. 아, 또 꼈어. 미친 게임. 어! 어! 아, 진짜. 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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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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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바 게임. 어! 오. 와, 여기 이렇게 몰아놓고 이렇게 치네? 와, 이 미친놈이네, 진짜. <laughs> 다행이다.
희귀버섯을 구해오시오.
<clears throat> 야, 지금 희귀버섯이고 나발이고 지금 내가 생사 현안을 뚫게 <laughs> 생겼는데 지금. 아우, 험난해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정말.
예.
아우, 좀 열어봐, 이거 좀. 됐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여기 있어. 됐다. 어후, 험난해, 험난해, 이거.